오늘은 비읍이와 놀러 갑니다. 서면으로 갈 거예요. 내려서 맞벌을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니 뭐 먹는다고?
에그인은 빵에 메이플 시럽 빼주실 수 있으세요? 감사합니다.
너무 푸릇푸릇한 분위기가 너무 좋다, 진짜.
너무 귀엽다, 여기. 이, 이런, 이런 것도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데야. 자, 커피의 맛을 설명하자면 <laughs> 일단 무난해.
제로.
쓰지 않아.
어.
쓰지 않고 어, 산미가 살짝 있는데 연해.
아. 그래도 니가 산미 있는 거 좋아하잖아.
응.
짠. 프렌치 토스트, 옥수수 스프, Egg in hell이래요. 잘 먹겠습니다. 맛돌이. 갑시다.
이거 한국인 특 아니냐고. 한 입씩만 먹어.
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 예쁘게 나온다니까.
이 파랑과 은행나무에 아주 좋은
응. 저희는 이제 컵을 가지러 갈 거예요.
컵!
컵.
과연 어떻게 나왔을지.
아, 너무 궁금하긴 하다.
두근두근두근.
저번에 조이 글라스에서 컵을 만들어서 이제 가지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네.
어때 똑같지?
어. <laughs> 왜 저렇게 바보 같냐?
어때 똑같지?
<laughs> 어. 받고 갑니다. 받고 갑니다. 냥냥. 예.
야, 아하.
인생 네컷 찍으러 왔습니다.
어, 야, 생일 있다.
걔 너무
얘가 왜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아무튼 인생 네컷 찍으러 가봅시다. 슝슝. 우연히 캐러 필터를 발견해서 저희는 봉봉이로 찍었습니다.
얼굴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왜 다시 못 찍게 해주나?
그니까 그리고 심지어 여덟 번밖에 못 찍었어요.
그러니까.
아무튼 만족스럽진 않지만 나름 만족스럽다. 이제 저거 모루 인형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
어, 여기 있다.
어, 여기네요. 우와, 여기입니다. 여러분. 어, 어, 안 닫혀있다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무래도 얘보다는 얘가
음.
아,
밍크털이라서 그래서 이런 털이 뽑히는 걸 싫어하시면은 어, 이런 걸 조금 더 권장을 드리고 네.
네.
음.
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?
얘는 뭘로 할 거야? 나는 뽀글뽀글이 좋아.
나도 얘가 좋아.
응. 그럼 뽀글뽀글로 해야지.
네.
그러면은 이거랑 네.
어, 원하시는 색 하시면 돼요. <laughs> 얘는 부담 가지지 마시고.
음. 이렇게 고민된다. 음. 그래도 이게 낫겠다.
맞아, 하나는 인디색이라서 하나는 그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.
오, 안 겹쳤다.
자, 이렇게 결정하시는 걸로. 그럼 얘는 치워드릴게요.
네.
네.
음. 이거 하시기 전까지는 바꾸셔도 되니까 혹시나 바꾸시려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어떤 걸로 하지?
너무 귀엽다. 진짜 스타일 다르다.
그니까. <laughs> 완성.
귀여워.
귀여워. 이제 끝이 났어요. 이렇게 됐어요. 풀로 가. <laughs>
<laughs> 아유.
아무튼 저희는 이제 마사지를 받으러 갈 겁니다.
음. 어, 야, 여기 이런 거 있다.
뭔데?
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. 오, 가보자.
오! <laughs> 즉흥적이구만.
맞지?
Hi hi.
원래 이런 거 아니겠어?
안녕. 왜 카메라 왜 이렇게 들고 있지? <laughs> 우와, 이 카메라 왜 이렇게 들고 있을까요, 제가?
아주 힘들게 들고 계시네.
그쵸. 안녕. <laughs> 너무 신기해.
어서 오십시오. <laughs>
<laughs> 와, 진짜 엘, 엘베 느낌이에요. 너무 신기하다. 일단 옷부터 벗고 시작하자, 야.
난 이거 입고 할 건데.
그래? 나는 일단 잠바는 벗을래.
벗어. 야, 지금부터 걸으면 딱 네 시 십 분에 도착할 수 있어.
걸어갈래?
그래. <laughs>
나 얘 한 번만 터치해줄래?
샵.
시리야. 실외 걷기 켜줘. 아, 얘 또 인식 안 해줘.
무시.
시리야. 실외 걷기 켜줘.
시리야. 시리야.
아, 됐어.
실외 걷기 운동, 실외 걷기 운동 켜줘. 시리야.
너도 인식 안 해주지? 아유, 멍청이, 멍청이.
시리야. 실외 걷기 운동 켜줘. 뭐야? 시, 네가 얘가 멍청이라고 해서 얘가 그거 했잖아. 그러지 말래.
또 우연히 들어온 빵집.
희와 제과입니다.
나는 초콜릿 초코롤인데. 물어볼까? 빵집은 여기였어요. 희화제과. 우리 이렇게 한 짐 또 사가지고 갑니다.
짐이 많구먼.
이제 빨리 가봅시다. 시간이 얼마 없어요. 안녕?
애기 안녕. 어,
안녕?
너 정말 아무 그게 없구나.
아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
이렇게 가는 길에 이게 많다요.
<laughs> 야,
애기 안녕.
떠날 수 없다.
가야 해.
아, 너무 귀여워. 보이시나요?
유.
시안 에스테틱 칠 층.
채티. 철저.
옷은 여기다가 거셔도 상관없으시거든요.
네.
근데 팬티는 딱 요것만 입으셔야 돼요.
아, 네.
요것만 입고 가운도 안 입어요. 그리고 요 속으로 쏙 들어가서 여기 엎드리시면 되시거든요.
네. 지금 여기 너무 관리 끝났어요. 이제 집에 갈 겁니다. 안녕.
반질반질.
이제 진짜 갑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 얼굴 공개가 안 된다. 바이바이.
반질반질한 이마를 보아.